결과적으로 해가 돼서 돌아온다면 그거 감당할 수 있을까? 왜 나를 더 말려주지 않았냐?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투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드라마는 인생 드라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거기에 어떤 의학적인 것도 있지만 어떤 삶의 의미 또 그런 것들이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그런 배울 점이 많은 그런 드라마 같습니다.
음. 네.
할까요?
네.
고!
고.
어떻게 팔짱 끼고 한다는 건 보통 사이가 아니잖아요.
아하. 그쵸. 누가 봐도 애인 사이나 힘들어. 어떡해. 저 정도면 이제 포기하고 싶죠.
아니 나한테 확신도 안 보여주고 사실 뭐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사람 없다고 하지만 시즌 원에서 계속 찍지 않았어요.
예. 음. 계속 찍었죠.
근데 이제 이분이 되게 용기 있고 강한 사람이고 또 진짜 좋아하니까 계속 그렇게 하시겠지만 저같이 심약한 사람은 <laughs> 포기하지 않았을까.
네. 예. 예. 음.
네, 구슬이쌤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저라도 저 정도까지 하고 이제 포기를 했을 것 같아요. 쉽지 않죠. 저기서 더 나가기가. 자존심도 상하고 바람 맞았고.
네, 그러세요. 추운 날씨 무리하시면 안 돼요. 아, 얼른 일어나.
어, 응급환자 발생.
어허.
바이탈과 교수님이잖아 또.
그렇죠.
어!
어?
토하고 그런 거 보면 뇌압이 증가했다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것 같아요.
뇌출혈? 뇌 속의 압력이 증가하면은 구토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저 의사입니다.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뇌졸중 가능성 있어요.
에어웨이 확보, 에이비씨.
어, 기, 그쵸. 기도를 열고 있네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일일구를 불러달라고 <laughs> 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일 번이죠.
네, 다음에 기도 확보해서 숨 잘 쉬는지 보고.
예. 기도 확보하는 게 진짜 잘하세요.
괜찮아요. 세 손가락으로.
진짜 잘하셨어요. 예.
교수님이니까? 아, 배우라서? 배우인데도 잘.
아, 그러니까 굉장히 지도를 잘 받으셨나 봐요.
<laughs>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넣어볼까요?
나왔지?
목을 빼는 거예요. <laughs>
<laughs>
커피는?
커피.
넘어갔어.
그래, 마시자. 내 방으로 와.
넘어갔어. <laughs> 아하.
알았어.
저 종종 걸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
<laughs>
이익준 교수는 되게 아이 같은 면이 많아서 사람들한테서도 그걸 이끌어내잖아요.
예.
아이 같은 면을.
그죠.
그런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이 같은 면을 잘 이끌어내는 게 사회지능이 높은 것 같은데 그런 게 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반대로 양석형 교수님은 대인관계가 그렇게 막 편안해 하진 않으세요. 항상.
네.
지금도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처신을 어떻게 될지 몰라서 대인관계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회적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고 또 잘 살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아, 그쵸.
사실은 전체적으로 되게 기능을 잘하고 있는데 저런 면이 있을 때 우리가 되게 막 스스로 위축되기도 하잖아요.
그렇, 네.
근데 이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살고 매력적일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되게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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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일 화라서 이런 여러 가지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예.
성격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
아.
왜냐면 시즌 투부터 보는 분도 있을 테니까.
그렇죠. 시즌 투부터 보시면은 좀 어느 정도 좀 브리핑을 해드려야죠.
아, 장기월 선생님도 머리 <laughs> 감은 지 얼마 안 된 느낌.
예, 방금 말리고 나오셨어요.
<laughs> 감았다는 게 훌륭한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나왔다.
너 혹시 내 샴푸 썼어?
이야,
오.
되게 좋아.
아유, 몸 좀 만드시느라고 좀 고생 좀
너도 쓰라고. 썼어. 좋더라.
아, 그, 아, 여기서 내 샴푸 네가 썼지?
하셨겠어요. 네. 예, 예.
했는데 이제 유도신문에 넘어가서 내가 썼다고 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또 이 캐릭터의 단점을 보여주는데 유연성님은 되게 쪼잔하잖아요, 사실은.
예, 예. 예. 그렇죠.
네 거 내 거 잘 따지고 쪼잔하고 그런 단점도 역시 우리가 볼 때 엄청 귀엽잖아요.
네. 귀엽죠.
그러니까 엄청 귀...
<laughs>
아, 몸 때문에 귀여워 보였나? <laughs>
수술 후에 이제 폐가 쪼그라들어 있으니까 잘 펴져야지 폐렴이 안 오거든요.
네.
그래서 폐 피라고.
해가 처음에 땡겨요. 내 수술 구경하러 들어왔어.
여기서 김준한 교수님, 정경호 배우분이 맡으신 김준한 교수님 역할은 되게 차갑고 칼같이 약간 되게 무뚝뚝하고 약간 싸가지가 약간 없어 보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맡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되게 매력적으로 그려지거든요.
내가 자 맞잖아. 아, 왜 자꾸 빼먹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사실 이런 게 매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기가 진짜 화가 났을 때 안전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사안이 중대했을 때 이렇게 화를 내면은 안 될 것 같고, 사안이 가볍잖아요. 이거 가지고는 <laughs> 표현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사람한테 상처가 되지 않으니까. 준 교수는 지금 아이, T, 교류 분석에서 따지면은 아이 역할 <laughs> 그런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그래서 <laughs> 지금 이익준 교수가 김준한 교수의 아이 역할을 이끌어냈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런 과정이 되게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은 해요. 꼭 어른으로서 또는 뭐 어버이로서 사람을 접촉하고 싶은 게 아니라 또 아이 같은 모습으로 내 가진 모습 전체적으로 접촉하고 싶다는 마음이 누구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영양실청에서 일단 엄마도 오전보다.
오늘 친구 딸이 돌이라서 같이 점심 먹었거든요. 아기 얼굴이 어찌나 뽀얗던지.
친구 딸이 돌인데 연우는 연우 생각이 많이 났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연우는 그 작은 몸에 상처 자국 투성이었잖아요.
저희도 최대한 상처 안 남게 하려고 드레싱도 자주 하고 신경 많이 썼는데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방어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네요.
연우 어머니 연우 안 좋게 된 거 병원에서 실수가 있었다고 생각하시고 혹시 고소 같은 거 준비 중이신 건 아니겠죠?
에이에프아이 삼 센티미터인 상태입니다. 조기양막 파수가 의심됩니다. 십구 주? 너무 빠르다.
안 돼요, 선생님. 정말 힘들게 온 아기예요.
안타깝지만 지금은 너무 빨라서 주스를 끄는 게 의미가 없어요. 서로 주스를 끈다고 해도 너무 일찍 양수가 나와버려서 폐성숙도 안 될 거고 염증의 소스가 될 수 있어서 산모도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나쁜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원래는 나쁜 소식을 전할 때 끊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단계별로 끊어서 마음의 준비를 시켜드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한 방에 나쁜 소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해드렸죠.
주의 조기양막 파수된 상태로 독성적인 섭취인지 어려움을 설명함.
이게 아마 이제 빨리 산모랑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에 말씀을 하셨나 봐요.
태어 주수에 걸맞지 시 태아 viability 경과함을 설명함.
여자 교수님의 선택이 교과서적으로는 아마 맞을 거예요. 너무 일찍 태어나면은 폐성숙이 안 돼서 태어나도 숨을 자발호흡이 되기가 어렵거든요. 교수님한테 차마 말이 안 떨어지는 거죠.
아, 그쵸.
교수님 바꾸고 싶다 이런 거.
그쵸, 그쵸.
언제 오셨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오늘 좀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이게 교수님이 되게 기분 나빠하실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죠, 사실은.
마음대로 하시라고 해. 난 상관없어.
쿨하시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산모분 성함이랑 등록번호 문자로 남겨줘.
네.
음. 음.
<laughs>
안 가?
<laughs> 나가기 싫어.
같이, 같이 있는 게 좋은가 봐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충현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너무 귀여워요.
네.
이게
이십삼 주 정도 되면 폐성숙 주사도 고려해 볼 거예요. 불행 중 다행으로 아기는 아직 엄마 뱃속에서 잘 움직이고 있네요. 혹시나 수축이 생기면 수축 조절할 수 있는 약도 쓰면서 경과 지켜볼 겁니다. 네. 내일 회진 때 뵙겠습니다.
근데 이게 참 딜레마가 있죠. 교과서에 나오는 거 이외의 플랜을 세우려면 진짜 큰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죠.
예.
결국 환자한테 해를 끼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이 양석형 교수님이 했던 선택이 결과적으로 해가 돼서 돌아온다면 와, 그거 감당할 수 있을까?
네. 네.
환자분도 그때가 되면 왜 나를 더 말려주지 않았냐, 어떻게 그걸 감당할 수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어떠세요?
되게 어려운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법정에 가면은 의사의 판단이 맞았냐 틀렸냐가 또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네. 예. 네. 네. 예.
그럴 때 옛날에 제가 본 그런 판례를 보면은 제왕절개 해야 된다고 했는데 산모가 끝까지 질식분만을 원했어요.
예. 네. 예. 네.
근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잘못된 거죠.
아, 예. 잘못, 예.
그것도 결국은 의사가 잘못했다. 끝까지 설득하지 못한 것은 의사 책임이다.
예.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맞기도 해요.
예.
왜냐면은 그거를 의학적인 지식이 없는 상태니까.
예.
근데 결국은 이제 확률인데 내가 좀 고생하고 노력해서 잘 될 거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괜찮은데, 내가 밤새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해서 해도 안 될 가능성이 더 크다면 그게 진짜 자기가 책임 있는 선택이냐.
네. 예. 네. 음, 예.
나 저 이거 좀 어, 어렵다고 생각해요.
음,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또. 예.
네.
네.
어? 어, back hug! <laughs> 아.
가자. 달콤하지 않아요? 네.
아, 여기가 딱 보, 번역 느낌인데. 네.
<laughs> 네.
아직 몰래 사귀는 거 맞잖아요. 어, 대단한데? 도수리 선생님 좋아하시는 규현님의 노래가 나오네요.
아, 완벽한 장면입니다.
짧은 입맞춤을. <laughs>
애들한텐 다음 주쯤 얘기할게. 비밀 지킬 거야. 병원 와서 모른 척도 해줄 거고.
병원에서 모른 척 비밀 지키는 사람 이렇게 확 백허그를.
네, 그러게요. 응급실 앞에서, 우와, 응급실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응급실 앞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별다른 용건 없이 자주 병원에 오시는데 그때마다 저를 찾으세요. 저한테 할 말이 있으신 것 같은데.
고소 같은 거 준비 중이신 건 아니겠죠?
엄마 입장에선 아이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데 대화할 사람이 없어. 오랫동안 아이를 봐왔던 담당 의사랑 간호사 빼고는.
시즌 원의 홍도 얘기도 그렇고 어떤 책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엄마 연우 얘기
우리가 기억하는 동안에 그 사람은 살아있는 거다. 그런 느낌을 받는다.
네.
그런 느낌 때문에 연우 어머니께서 오셨나 봐요.
부담되고 못 보는 얘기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음에 또 뵈면 겨울이가 먼저 말 걸어드리고 따뜻한 커피라도 한 잔 사드려.
그래서 유연성님은
음.
병원에 오시는 분은 없어.
모든 의사들이 되고 싶어하는 어떤 마음의 워너비예요.
아, 워너비야. 진짜.
나도 저런 의사가 되고 싶어요.
예. 네, 맞아요. 예.
예.
칠천백구 호 윤선주 교수님이요. 그분 따님이랑은 어떤 사이이신지.
전 부인이야, 윤선주 교수 딸이고.
좀 낫죠? 예.
좀 낫죠.
예.
예.
아,
<laughs> 아, 안심,
뭔가 어, 안심, 안심.
교수님 그럼 내일 저녁엔 뭐 하세요?
안심, 안심. 바로,
어, 다시 다 바로 다시
내일 수술도
바로.
이식.
없으시고 외래도 없는 날이잖아요.
멋있다.
저도 마침 당직이 없는 날인데.
아, 아하.
네, 밴드 연습 있어.
<laughs> 너무 멋있다.
퇴근하자마자 바로.
진짜 대단하다.
최송환 교수님 속초 계시잖아요.
송아 지금 서울에 있어. 새 차 뽑았다고 내일 시승식 하기로 했는데.
아, 예, 연습한대요. 밴드 연습.
아.
근데 정말 자기 모든 걸 다 던졌잖아요, 여기서.
저렇게 한번 해보면 나중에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진짜.
안 되더라도.
음. 연우가 있었던 장소를 보고 있어요.
사실 여기가 또 하나의 집이죠.
집이었죠. 태어나서 삼 년 동안 여기서 살았다니까.
예.
저랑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놀랐어요.
음.
왜냐하면 저분은 소송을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예. 연우 엄마가 원했던 건 딱 이거 하나인데.
음, 저 바디랭귀지가 세련되진 않잖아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저 목 쓰다듬고 장겨울 선생님 어떤 무뚝뚝한 캐릭터랑 겹쳐져서 되게 진심이 느껴지네요.
음, 예. 예. 예.
저는 우리 연우 빨리 잊고 싶지 않아요. 세상에 너무 잠깐 있었던 아이잖아요. 저라도 우리 연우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이 병원에 입원하고 상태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친구 믿고 멀리 왔.
아, 정말 철렁한 한마디. 이 병원에 입원하고 상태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주문. <laughs> 총평.
일 화라서 그런지 이제 좀 캐릭터 설명도 좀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러브라인이 약간 급진전되는 느낌도 조금 있어요.
네. 음, 저는 시즌 원은 처음 시작할 때 막 엄청 흥미를 못 느꼈는데 시즌 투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원에 처음에 조금 루즈했죠. 팍팍팍 나가질 않고 조금 느슨하게 가서.
아무튼 기대됩니다.
네. 기대됩니다. 아, 목요일 아홉 시 본방사수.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